엠에이치 삼칠공 실종 사건. 이천십사 년 삼월 팔 일 새벽 영 시 사십일 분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베이징으로 향하던 엠에이치 삼칠공 편 여객기 승객 이백이십칠 명, 승무원 열두 명, 총 이백삼십구 명이 탑승한 채 밤하늘을 날고 있었습니다. 이륙 후 모든 것은 정상적이었습니다. 관제탑과의 교신도 항로도 문제없었죠. 그런데 새벽 한 시 십구 분 조종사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단 한 문장. 굿나잇, 말레이시아 삼칠공. 그리고 그 순간 이후 비행기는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레이더에서 흔적도 없이 지워졌고 어떤 비상 신호도 없었습니다. 며칠, 몇 달, 몇 년이 지나도 잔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블랙박스도 승객의 물건도 기체의 주요 부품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수많은 가설을 내놨습니다. 테러? 조종사의 의도적 추락? 군사 기밀에 휘말린 은폐? 혹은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상상조차 못한 원인? 이백삼십구 명의 사람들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그날 밤 기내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이 사건은 여전히 이십일 세기 최대의 항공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엠에이치 삼칠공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더 충격적인 이야기와 숨겨진 가설들은 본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상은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